이천팔 년 한국에서 닌텐도 디에스 다음으로 나온 닌텐도 Wii는 모션 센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콘솔이었다. 이때 닌텐도 Wii하고 같이 나온 처음 만나는 Wii는 Wii 플레이 아바타 미로 총 아홉 가지의 미니게임을 이용해 기본적인 컨트롤을 익힐 수 있게 출시됐다. 자세히 설명하자면 슈팅과 미를 찾아라는 모션 센서의 기본적인 활용, 포인트 탁구는 리모컨의 이동을, 비눗방울 미는 리모컨의 이동과 버튼 조작, 네온하키는 좀 더 심화된 상하좌우 센서 조작, 포켓볼은 리모컨의 밀고 당기기 조작법, 낚시는 네온하키 플러스 포켓볼인 전후 상하좌우 센서 조작, 소 달리자는 리모컨을 가로로 잡고 기울기와 들기를, 탱크는 리모컨 기본 조작에 눈차크 조작까지 넣으며 Wii 초창기 당시에 생소한 컨트롤을 익힐 수 있게 도와줬다. 한국 발매일이 이천팔 년도라 첫 발매일이 이천팔 년도라고 알 수 있지만 사실 이천육 년도다. 처음 만나는 Wii는 닌텐도가 개발한 Wii 전용 가이드 형식 소프트웨어다. 미니게임으로 구성된 처음 만나는 Wii는 매우 짧은 플레이 타임과 Wii 가이드용 소프트웨어로서 기존 소프트웨어랑 다르게 발매 당시 리모컨에 묶여서 팔렸다. Wii와 번들로 판매한 Wii 스포츠와 비슷하게 리모컨을 하나 더 살 겸 구매한 사람이 많다 보니 이천팔백이만 장이라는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했다. 첫 번째 게임인 슈팅은 패미컴 시절 게임인 덕헌트의 정신적 후속작격이다. 그래서 그런지 덕헌트의 새가 나온다. 미를 찾아라는 난이도가 오를수록 미의 수가 늘어나는데 이때 자신이 만든 미가 늘어난 수만큼 출현한다. 처음 만나는 Wii는 Wii, Wii U, 쓰리디에스, 닌텐도 스위치까지 사용된 플레이어 아바타 Wii를 최초로 사용한 게임이다.